믿음, 소망, 사랑으로 담대하게 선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무명성도의 사랑. 주님, 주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순종하며 이 땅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통해 주님을 증언하는 증인된 시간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성령, 찬송, 기도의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아멘.